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느끼는 게 인간관계가 좀 어려워진다. 우리가 이제 학창 시절이 아니잖아요, 이제. 이 변수가 이제 너무 많아지는 느낌? 이게 전 학교 다닐 때는 뭔가 인간관계가 되게 쉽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러니까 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이제 수학 문제를 풀어도 되게 쉽잖아요. 그냥 기출만 몇 번 풀어도 그냥 다 맞잖아. 근데 이제 고등학교, 대학교, 대학원 수학은 뒤지기 어려운 그런 느낌인 거죠. 이제 안 풀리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인간관계가 딱 그런 것 같아요. 나이를 먹을수록 변수가 너무 많아져. 어려워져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초등학교 때 동네 나가보면 모르는 애들이랑도 그냥 놀이터에서 그냥 친구가 되잖아요. 그게 되게 쉽단 말이야. 걔한테 너 학교 어디 다녀? 어, 난 어디 초 다녀? 이런 건 되게 쉬운데 이제 대학생 돼서 어, 어느 학교 다녀요? 이건 참 조심스럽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수가 너무 많아져. 스몰 토크도 잘 안 되고 이제 병 느껴지면 연락 안 하게 되고 한 30대 넘어가면 더 심해지겠죠?